찬송가 사백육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 매여 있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는 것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는 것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어떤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실까 하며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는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들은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누가 누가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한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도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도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오늘은 결혼의, 결혼과 재혼에 대한 사도적 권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바울 사도가 결혼과 재혼에 대해서 사도의 개인적인 의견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또 인생을 살았던 그러한 어른으로서 또 본인의 경험적인 생각으로서 결혼과 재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계명이라기보다는 권면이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예. 처녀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는 계명은 없지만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쓸 당시에는 아, 예수님의 재림이 곧 임박할 거라고 생각되어졌고 또 그렇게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 환난이 오는데 결혼을 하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아, 고통이기 때문에 그냥 지내는 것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결혼한 사람이 이혼하라는 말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결혼 안 한 사람에게 결혼하지 하라는 말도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장가를 가는 것도 죄 짓는 것이 아니고 시집 가는 것도 죄 짓는 것이고 아주 정상적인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아름다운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이 정상적인 일이지만, 그러나 환난 때에 신앙적으로 살아가기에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결혼하고 산다 하더라도 결혼 안 한 것처럼, 또 어, 기쁘다고 해도 기쁘지 않은 것처럼, 슬프다고 해도 슬프지 않은 것처럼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건이 많아도 많지 않은 것처럼, 내가 매매하는 자일지라도 매매하지 않는 자처럼 삶을 살아가는 것. 거기에 매여서 거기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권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신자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결혼 생활로 인해서 주의 일을 행하지 못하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신자로서 예수를 믿는 자로서 마땅히 가야 할 길이 어떤 그런 일들로 인해서 막힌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잘못되기 때문에 이러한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이런 말은 아, 뭐 우리의 삶을 올무를 놓아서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를 이 세상 속에서 주를 섬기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이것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합당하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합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떤 상황 중일지라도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다 결혼하여 살고 있든지 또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지만, 그러나 이 결혼 생활이 정말 주를 섬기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결혼 생활의 바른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심이 어디 있느냐? 뭘 따라 살아가는가? 바로 예수님을 섬기는 일에 합당한 그러한 삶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로 하여금 세상 속에서 또 가정생활 속에서 주님을 섬기는 일이 가장 우선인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서 주님 앞에 합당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바울이 결혼보다 독신을 권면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떻게 하면 결혼 후에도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을 변함없이 유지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과부에게도 어떠한 권면을 했나요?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 안에서 복된 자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